그리고 열에서 터진다?
열애설? 지금 현재 그럼 여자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?
난 있다고 봐.
머리 길까요?
뭐야, 너 병원 좀 가야겠다. 저기 응암동에 정신병원 좀 갈래? 내가 전화번호 아는데.
선생님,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해 볼게요.
네. 네.
남자분이시고요. 이분은 성은 안 드리겠습니다.
이분은 팔자를 이렇게 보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우리가 보면 직업이 만 가지가 넘잖아. 자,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사람은 다 팔자마다 다 달라. 같은 생이라 그래도 뭐 조상이 다 다르고 몸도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은 팔자에 공무원도 되고, 팔자에 공무원이면 군인도 있고 경찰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이것도 있고. 자, 공무원 1번 하나. 자, 두 번째 운동선수도 되고,
헐.
3번을 하나 때문에 연예인도 되고. 자, 4번은 뭐냐면 쉽게 배우도 되고.
원래
그리고 아니야, 5번도 있어. 사업도 되고. 다 갖고 있어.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공무원이면 되게 잘했을 것이고 운동도 물론 마찬가지, 연예인이 배우죠. 사업도 마찬가지고 갖춘 게 많아. 근데 다 하나 있다면 이분 자체는 얼레끼가 타고나다 보니 말 그대로 나쁜 머리는 아니야. 이분 머리 영리해. 근데 이게 웃기게 뭐냐면 뭐라 할까? 이 사람이 공무원이든 운동선수든 연예인이든 배우든 사업하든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은 내가 그게 있기 때문에 재물을 많이 깔고 있는 팔자를 갖고 있어. 이건 뭐냐면, 자, 내가 공무원이면 이름을 알렸을 것이고 말 그대로, 또 반대로 운동했으면 이름도 알렸을 것이고 말 그대로, 또 세 번째는 배우면 이름 알렸을 것이고, 사업하면 금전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, 갖춘 게 많다는 거야.
지금 선생님이 말씀 주신 직업 중에 공무원 빼고 이분이 다 해보신 것 같습니다.
사업?
전 기업인이라고 나오고요.
사업 1번 연예인.
그리고 캐나다에서 원래 농구 선수를 준비하다가 연기, 연출을 공부했대요.
응.
그리고 현재는 배우입니다.
근데 다 갖춰져 있어. 근데 이분 운 나쁘지 않아. 지금 이분을 보잖아. 운이 치고 올라가는 운이야.
음,
치고 올라간다는 뭐냐면은 뭐 쉽게 해가지고 배우라고 그랬는데 배우면 뭐예요? 뭐 CF를 엄청 찍대는 드라마, CF, 영화 이런 거겠지.
음.
지금 치고 올라가는 운이야. 나쁘진 않아. 근데 이분 자체가 아까 팔자에 여러 면을 여러 방면 눈썹이 많고 여러 면 근데 고집은 있어.
고집 있어요?
고집 되게 세.
음.
그리고 열애설 터진다?
열애설? 지금 현재 그럼 여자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, 옆에?
난 있다고 봐. 난 있다고 봐.
어.
응? 왜? 난 있다고 본다고.
지금 엄청 바쁘신데 여자도.
아니, 바쁜 여자 못 만나냐? 열애설이 있어.
<laughs>
있다고 나와. 방송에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안 나온 지고 누군지는 안 나왔는데 열애설이 있다고 나온다고.
음.
지금 이거는 뭐냐면 누군가 짝이고 만나는 교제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. 그 이분 자체가 이제 쉽게 얘기해가지고 뭐라 그럴까? 나의 도전도 많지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. 짧게 짧게 뭐냐? 짧게 굵게 있지.
네.
질보다 양, 얄보다 양보다는 질.
음.
짧게 굵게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배우라 그랬잖아. 이게 짧게 굵게라 뭐냐면은 내가 왜냐면 잠깐 몸만 비춰도 쉽게 대박 난다고 쉽게 말해. 그 짧게 굵게라는 거야. 그러니까. 운 나쁘진 않아. 그리고 열애, 있다고 나와.
이분 앞으로 저기 탑스타 되나요? 탑스타?
응.
어,
왜냐면은 재능이 많으니까.
어,
이분 재능 되게 많아. 다 재능이라 그러면은 깔끔한 면도 있을 거라고 봐. 내가 봤을 때는. 그리고 그전에는 아마 열애설이 많이 터진 게 없을 거야. 내가 봤을 때는.
없어요.
그러니까 난 몰라. 그러니까 열애설이 많이 터지는 건 없는데 중요한 거는 여자를 만나는데 여자가 짧은 머리는 아니야. 짧은 머리는 아니라고. 긴 머리. 너 왜 웃어?
저 머리 길까요?
뭐야, 너 병원 좀 가야겠다. 저기 응암동에 정신병원 좀 갈래? 내가 전화번호 아는데. 저 왜 이래? 네가 또 좋아하는 배우구나?
아닙니다.
근데 왜 웃어?
갑자기 딱 생각났어요.
머리가 길어 여자가. 근데 열애설이 터질 일이 있고 나쁘지 않아. 이 사람은 끼를 자초졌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연예인이 아니어도 오, 충분해. 재주가 많아. 그만큼 끼가 많다는 거야. 그러니까.
이분은요, 혹 떠오르는 스타라고 해야 되나? 이미 떴죠. 뭐, 손석구 씨.
이정재?
아세요? 네.
범죄도시에 나오고 지금 뭐 또 카지노?
네, 카지노. 그것도 나오고.
이분 좋다니까 운.
좋아하시나요, 선생님 평소에?
아니야, 그렇게 안 좋아해.
연기 잘하신다고 생각해요?
강아지 형이잖아 얼굴이. 도베르만. 도베르만 안 닮았어?
눈이 근데 좀 매섭잖아요.
성깔은 이제 내가 얘기했잖아. 원래 동물형이 원래 부자가 많아 재벌이.
맞아. 돈이 많다고.
근데 막 원숭이, 강아지, 두꺼비, 돼지, 강아지, 고양이 이런 봐. 한예슬도 고양이 얼굴이거든?
음,
도베르만 강아지 얼굴이잖아.
음,
원래 동물 나오는 사람은 원래 재물을 원래 많이, 그 전에 내가 유튜브 찍은 적이 있는데, 자, 한예슬 고양이에다가 또 왜냐면 저 중국의 알리바바 보게 되면 쉽게 보면 원숭이 형에다가 이건희도 보면 두꺼비인가 강아지 형이잖아. 원래 동물형 사람들이 원래 재물이 많아 원래.
음.
재벌도 많이 보게 되면은 동물 비슷한 게 되게 많을 거라고.
네. 이분 결혼은 그럼 언제 하세요?
결혼 안 돼 열애선 터질 일은 있어.
열에서?
끼가 많아. 이 사람은 이거 아까 내가 막 4개 다 있잖아.
음.
다 맞는 거야, 다. 어?
어,
다.
알겠습니다.
네.
마무리할게요.